이제 그 약사줄이 계셔야 그게 보입니다. 어, 선생님들은 다 아실 거예요. 음. 약사줄이 들어와 계시면, 음, 전안에 모셔져 있으면 또 들어와 계시면 어, 순간순간 이제 그분이 들어오셔서 보여주시죠. 음. 그러면 어떻게 말씀드려야지. 음. 어떻게
선생님은 보시나요?
저도 보-, 말씀드리죠. 어, 당연히 말씀드려야죠. 그러니까 신점 영점은 좋은 얘기든 나쁜 얘기든 좋은 얘기만 들으려고 신점 영점 보면 오지 마셔야 돼. 응? 본인이 듣고 싶은 얘기만 들으려고 점 보러 오지 마셔야 된다고. 우리는 여기서 보여주시고 일러주시는 말씀을 다 전해주는 게 우리 역할이에요. 우리 본분이란 말이야. 신점 영점에. 근데 본인이 듣고 싶은 얘기는 듣고 뭐, 뭐 안 좋은 얘기를 들으면 기분 나빠는데 그건 보-, 오지 마셔야지. 저희도 마찬가지로 아픈 거 보여요. 또 우리가 처방 나갈 건 나갑니다. 어. 처방이라는 게 일반 약이 아니에요. 본인들이 몸을 어떻게 따뜻하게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 특히 가장 많이 올 수 있는 질병이 몸이 찬 분들이에요. 음. 근데 이제 가장 위험하신 분은 양의 기운이 머리에서 머무르는 분이 있습니다. 터지죠. 이렇게 어. 어. 백발백중입니다. 그런 분은. 음. 근데 그런 분들한테 평상시 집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음, 그런 것들 나갑니다. 말씀드리죠. 어. 꼭 병원 가서 뭐 이렇게 치료받으세요. 물론 어, 치료받으면 좋지만 사람은 말이야 그 통증이 없으면 잘 안 갑니다. 병원에. 그 보살이 나도 <laughs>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 아픈데 뭐 꾸준히 뭘 하세요 라고 해도 꾸준히 뭘 하는 사람 사실 많지 않아요. 근데 여기서 나가는 처방들은 음, 어떤 침술도 아니고 양약을 먹어라 한약을 먹어라 이것도 아닙니다. 저희만의 처방전이 여러 분류로 해서 나갑니다. 음, 이제 그런 것들을 들으시고 어, 꾸준히 해 나가시면 평상시에 음, 그럼 많이 몸이 개선이 되죠. 음. 돈이 일억천금이 있으면 뭐합니까? 몸이 망가지면. 음. 가장 위험한 사람은 또 음양이 이 코 여기를 중심으로 양쪽으로 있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가장 무엇이 많이 오냐? 풍이 많이 옵니다. 한쪽으로. 음이 강한 쪽에 풍이 옵니다. 어, 아주 조심하셔야 돼요. 또 윽 하고 쓰러지시는 분들, 배꼽을 중심으로 위로 양이 머뭅니다. 배꼽 중심으로 밑에는 음이 머물고, 위에 양이 너무 넘쳐나는 사람은 윽하고 쓰러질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음, 아주 위험하죠. 멀쩡한 사람이 윽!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당연히 처방 나가죠. 안녕하세요. 안산에 있는 사해용신암입니다. 아, 저희는 어, 신점 영점으로 어, 상담을 합니다. 많은 분들이 삶의 실타래처럼 꼬여 풀리지 않는 삶을 풀어드리는 곳이에요. 즉 금전 문제라든지 사업 문제라든지 자녀 문제라든지 여러 가지 문제들이 많죠. 부부 문제라든지, 또 새로운 사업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또 이사를 가시려 하시는 분들, 모든 일에는 합의되기도 하고 시기와 합의 안 되기도 합니다. 또 모든 인연자들, 즉 사람들이죠. 모든 사람들하고도 합의 안 되는 사람이 있고 합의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인간의 눈으로 봐서는 사람 괜찮아 보여도 나와 그자와 합의 들지 않으면 사업도 번창하기 힘들고 또 결혼을 한다 하더라도 깨지기가 쉽지요. 그런 문제들을 어, 궁금하시면 오셔서 상담하셔도 됩니다. 그렇게 해서 풀고 가셔서 모르게, 본인 자신도 모르게 어, 실패하는 것을 막고 가심이 더 현명한 방법이 아닐까 싶고요. 여기 왔다 가심으로 인해서 어, 손님들마다 인생에 때로는 터닝 포인트가 됐으면 좋겠습니다.